핵심 요점은 요겁니다. 사용자 경영인은 우리나라 경제 구조가 전 세계적으로 봐도 굉장히 기형적인 구조예요.
예. 음.
아, 그래요?
왜냐면 이 재벌 그리고 이 대기업들 이, 이 원래 패밀리가 딱 있고 그 밑에 자기네들이 리스크랑 여러 가지 무언가의 그런 뭐 따라오는 불순물들을 지기 싫으니까 하청업체를 둬서
예.
음.
하청업체와 자회사들이 고용을 하는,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안전 문제나 뭐 파업 문제나 무슨 임금 인상 문제 이런 게 생기면
네.
음.
여기를 그냥 꼬리 자르게 해버리는, 요렇게 해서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탈법입니다.
아, 맞아요.
탈법.
음.
그러면 이 하청업체 사람들은 무언가 부당한 지시를 받거나 아니면은 뭐 사업장이 위험하거나 이럴 때 이 원청 대기업한테 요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예. 음.
그래서 하청업체의 노동자들도 원청과 실질적인 사용자와 교섭이 가능하도록 바꾸겠다라는 게 핵심적인 노란봉투법입니다.
예. 아. 그렇죠.
아주 좋습니다.
아.
이 기업이 노동자들이 파업을 하면 기업이 협박을 해요.
음.
어떻게 협박을 하느냐?
음.
너네가 파업해서 우리가 회사에 손해를 입는 것들, 그리고 파업을 하면서 좀 격해지면서 혹시나 뭐, 뭐 기물이나 이런 손, 손괴가 나는 것들,
음.
어.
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네가 다 배상을 해라.
예.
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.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지. 민사로 걸 수 있지.
음.
근데 이게 첫 번째, 너무 과도하게 집계된다는 거고, 두 번째로는 개인이 대기업을 상대로 소송을 해버리면 이게 몇 년이 확 길어버려요.
음. 그렇지.
이게 쌍용차 노조가 사, 사십칠억인가 그런데 이자가 붙어 몇 년 동안.
사십칠억이에요, 사십칠억. 어.
그래서 최종 금액이 경찰 보상 금액까지 합하면 구십삼억까지 늘어납니다. 그거를 개인이 어떻게 갚습니까?
그럼.
청구서를 나한테 들이미는 게 너네 파업하면은 이런 청구서가 나갈 수 있어 라는 게 선례가
음.
협박이지.
남아드니까 파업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야.
예.
그렇지.
그러니까 이 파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겠다라는 게 노란봉투법 핵심 요점입니다.
음.
아, 좋아요.
네.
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. 이 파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한다고 하는데 음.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파업하는데 기물 손괴하고 막 맨날 파업해가지고 막 회사에다가 손해 입히고 이런 거는 손해배상 못해?
뭐 던지고 막 이러고.
그러면은 기업은 얘네 파업하는 거 막무가내로 당하고 있어야 되네?
어, 어. 어.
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
예.
여기서 말하는 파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제한은 합법 파업에 대한 제한입니다.
음.
어.
네.
이게 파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어 내일 모레 파업합시다 이게 아니에요.
그렇지.
음.
노조끼리 모여가지고 거기서 또 투표를 하고 거기서 숙의 과정을 거쳐서 그 조합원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 또 찬반 투표를 하고 거기서 십 퍼센트 이상 모여서 일단은 노사 그 저기 노동위랑 같이 또 협의를 하고
예.
음.
그 다음에 안 되면 마지막으로 하는 게 파업이에요. 절차가 있어요.
음.
맞아, 절차 까다로워요.
이, 이 절차를 안 지키고 파업을 했다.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 가능합니다.
예.
음.
네.
그리고 합법적인 파업을 하더라도 내가 뭐 재물을 깨뜨리고 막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불법 파업이다.
어.
불법으로 됐다 이 파업이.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 가능합니다. 파업하겠다는 사람이 파업을 하는 걸 기업이 민사소송으로 협박하는 카드를 없애겠다는 거예요.
그렇지. 아,
그게
네.
좋아요.
핵심입니다.
예.
네.